세계 최고의 볼링 유망주들이 대한민국 인천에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사 IBF 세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 지금부터 여자 개인전 결승 경기를 인천광역시 서구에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김태범입니다. 오늘 이 경기 중계방송은 개민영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열일곱 번째 대회를 맞이한 세계 청소년 볼링 선수권 대회인데요. 올해는 이십육 년 만에 우리나라 대한민국 인천에서 열리게 됐습니다. 그동안 이 대회를 통해서 정말 수많은 볼링 스타들이 배출됐었죠.
그렇죠. 김경민, 박종우 등 여러 많은 훌륭한 선수들이 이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올해 이곳 인천에서는 또 어떤 새로운 볼링 스타들이 탄생하게 될지 지금부터 저희 중계방송과 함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대회는 총 서른여덟 개 나라 약 사백오십 명의 선수들이 참가하고 있는 대회인데요. 오늘 이제 대회 마지막 날을 맞이했고요. 각 종목별 결승 경기만이 남아져 있습니다. 자, 오늘 여자 개인전 결승전에 출전한 선수들인데 핀란드의 스텔라 레크포르스 그리고 싱가포르의 Kai_Lin_Arianne_Tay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여자 개인전 본선 순인데요. 본선 각 조의 일, 이 위 선수들이 준결승 토너먼트에 진출했습니다. A조에서는 페루의 유미 선수 그리고 미국의 안나리스 선수가 일, 이 위를 차지하면서 본선을 통과했고요. B조에서는 핀란드의 스텔라 레크포르스 그리고 싱가포르의 아리안 테이 선수가 이 위 안에 들면서 싱-, 어, 준결승 토너먼트에 올라왔는데 결국 이제 B조에 속했던 두 선수가 결승 진출에 성공해 있는 상황입니다. 결승에 올라오기까지 두 선수의 여정을 정리해봤는데요. 싱가포르의 아리안 테이 선수는 예선 삼 위의 성적으로 본선 진출을 했고 본선에서는 B조 이 위, 아, 그리고 준결승에서 페루 선수 이유미 유즈리아 세라카키 선수를 이 대 영으로 따돌리고 결승에 올라와 있습니다. 한편 핀란드의 스텔라 레크포르스 같은 경우에는 말씀 주신 대로 예선 성적은 십오 위, 아주 좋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본선부터 힘을 내고 있어요. B조 일 위를 차지하면서 본선을 뚫어냈고요. 준결승에서 미국의 오브라이언트 안나리스 선수에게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면서 오늘 결승 무대를 밟게 됐습니다. 오늘 이 두 선수의 결승전은 삼 전 이 선승제로 진행됩니다. 세 게임을 치러서 이제 두 게임을 먼저 이기는 선수가 최종 승자가 되는 방식입니다.
그렇죠. 이전과는 조금 다른 것이 총점이 아니라 승점으로 뭐 승리가 가려지기 때문에 그 현재 게임 투구마다의 그 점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네, 적던 크든 일단 승점을 가져가게 되면 그 다음 게임에서는 총점이 필요 없어서요. 어, 무조건 그 상대 선수를 매 게임마다 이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여자 개인전 결승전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레크포르스 선수의 첫 투구였습니다.
자, 일단 좀 긴장한 것을 보입니다. two bounding이 되면서 첫 번째 투구를 지금 가지고 갔는데요. 아마 상대적으로 어린 선수들이 지금 큰 대회에 나와서 중요한 경기를 펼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심저, 심리적인 부담감이 좀 있을 거예요.
예. 자, 어떤 심리적인 부담감도 극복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어제 오늘 어, 인천에 정말 많은 양의 비가 내리면서 이 날씨의 영향도 좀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 레인 컨디션 자체가 그 날씨의 변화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습도가 높기 때문에 레인의 변화가 지금 본인들이 생각하는 것과 좀 다를 수 있어요.
네, 세 핀이 남아있는 상황이었는데 두 핀만 처리가 됐고요. 오픈 프레임으로 출발하고 있는 레크포르스입니다.
자, 일단은 먼저 오픈 프레임을 만들어주게 된 상황이고요.
예.
자, 상대적으로 화려한 경력을 가지고 있는 싱가포르의 아리엔테이 선수에게 조금 유리한 시작이 될 수 있겠어요.
아리안 테이의 첫 투구, 헤드핀을 조금 두텁게 때리면서 여덟 핀이 넘어갑니다.
자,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그 유스 선수들에 대한 그런 굉장한 지원과 훈련, 또 꿈나무들 육성이 굉장히 또 활발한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어, 유스 선수들의 트레이닝 센터가 따로 있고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선수들이 많은 오픈 대회를 출전을 시키면서 경력을 쌓아주기로 또 굉장히 좀 탄탄한 그런 나라로 손꼽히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어허, 아리안 테이 선수 역시 오픈 프레임으로 일 프레임을 기록합니다.
자, 일단 두 선수 모두 오픈 프레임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출발이 썩 좋지는 못했는데 뭐 서로 똑같이 지금 첫 프레임이 오픈이 됐기 때문에 뭐 큰 부담감은 가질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오픈을 시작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상대 선수들에게 어, 본인의 약간 긴장감을 노출시킬 수 있는 지금 그런 뭐 모습이 됐어요.
예.
자, 어린 선수들이 지금 큰 대회 그리고 지금 어, 예선, 본선, 뭐, 어, 매치 플레이와는 조금 다른 경향이 보일 수 있는 게 지금, 어, 미디어에 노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 더 다른 환경에서 지금 시합을 펼치고 있습니다.
예.
이러한 부분들 역시 또, 어, 부담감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프레임 먼저 나선 아리안 테이. 첫 번째 스트라이크를 뽑아냅니다.
자, 일단 먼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서 화이팅을 만들어줬어요.
예. 조금은 긴장한 듯한 모습의 일 프레임이었다면 이 이 프레임 스트라이크로 완전히 표정의 변화를 일궈냈어요.
자, 이번에는 사실 좀 바깥으로 공이 진행을 했거든요. 긴장감의 탓일까요? 공이 본인이 원한 것보다 좀 바깥으로 나가서 끝까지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데 다행히도 one three로 포켓에 진입이 되었었던 두 번째 프레임이었습니다.
예.
이 프레임 레크포르스.
어, 그렇죠.
칠 번이 그래도 넘어간 게 다행이었습니다.
일단은, 어, 스플릿이 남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스페어 할 수 있는 핀이 남아 있고요.
예.
자, 선수들이 아직까지 긴장감을 떨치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본인의 강점을 스페어 능력으로 이야기했었던 레크포르스 선수인데요.
일단 지금 첫 번째 투구에서는 처음 투구에 약간 공이 얇게 진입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의 심리적으로 따진다면 조금 더 위축된 스윙을 할 수밖에 없었던 두 번째 투구였거든요.
예. 스페어 성공.
자, 그래서 조금 두껍게 공략이 되었었던 두 번째 프레임이었었는데요. 일단은 스페어를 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부터 핀란드 청소년 국가대표 생활을 하고 있는 레크포르스 선수고요. 이천십사 년 여덟 살 때 볼링을 시작했다고 하니까 이제 구력이 딱 십 년 됐습니다.
어, 벌써 십 년이나 됐다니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볼링을 치고 있네요.
네.
자, 이렇게 어릴 때 볼링을 시작한 선수들이, 어, 상대적으로 점점 좋은 성적을 많이 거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왼쪽 레인에서 첫 번째 스트라이크 스텔라 레크포르스입니다.
자, 일단 조금씩 본인의 페이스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주먹을 불끈 쥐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는데요. 자, 이전 투구에 두려움 없이 과감하게 스윙을 한 것이 이번에 좋은 결과로 연결이 됐습니다.
예. 두 선수 모두 첫 번째 스트라이크를 맛봤고요. 아리안 테이 더블 성공.
어, 좋습니다. 자, 금방 다시 본인의 페이스를 찾고 있는 두 선수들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예.
자, 투구 전에 굉장히 스윙 연습을 열심히 하고 올라갔거든요. 네, 그 결과가 본인의 스윙 끝까지 보여주면서 환한 미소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스텔라 레크포르스의 차례.
자, 일단 아리안테이 선수가 더블을 기록하면서 앞서 나가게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 상황.
오른쪽으로 조금 빠졌습니다.
자, 그렇죠. 지금 상황에서 바짝 따라가야 하는 상황이었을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공은 본인의 의도와 상관없이, 의지와 상관없이 조금 더 길게 밀려간 모습입니다.
예.
자, 스-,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 것은 본인이 어느 정도 미스샷을 했다는 것을 지금 알고 있거든요.
네.
그만큼 지금 긴장을 하고 있는 건데요. 참 사실 시합 때는 본인의 연습했던 그 기량만큼 나오지 않는 것이 참 답답한 부분이 많습니다. 아마 누구보다 지금 그런 마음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남아있는 네 핀을 향해 갑니다.
이겨냈고요. 네, 이번에는 잘했습니다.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멘탈적으로 누가 더 빨리 이겨낼 수 있느냐도 승부의 가장 큰 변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볼링이 정말 본인의 피지컬도 중요하지만 이 멘탈적인 부분이 정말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약간의 투구 미스가 큰 경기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될 필요성도 있어요.
네. 아리안테이의 사 프레임. 칠 번 흔들거리는데 넘어가지 않습니다.
어, 아. 자, 메시지 핀이 굉장히 지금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조금 짧았던 탓일까요? 일단 터키는 기록을 하지 못했습니다.
네.
자, 사이드 부분을 잘 공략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난하게 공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고요. 지금 아리안테이 선수는 스트라이크를 연결하느냐 아니면 그 나, 하지 못한 핀을 처리하느냐 약간 요 정도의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칠 번 처리됐습니다. 더블을 기록한 아리안테이 선수가 현재까지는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터키를 기록하지 못했기 때문에 레크포르스 선수가 따라 다시 따라갈 수 있는 지금 기회가 열려 있거든요.
그렇죠.
본인의 부담감만 조금 털고 어, 스윙을 한다면 가볍게 또 스트라이크를 다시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 프레임 레크포르스. 십 번이 외면합니다.
자, 일단은 라인의 공략에는 성공을 했고요. 하지만 십 번 핀이 남아있게 됐네요. 그래도 점차 본인의 페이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전 투구에서의 왼쪽 레인 다시 스트라이크를 완성을 했었는데 지금 십 번 핀이 남았다는 것을 조금 인지를 하고 레인의 이 캐리 다운이 오는 것인지 아니면 약간의 그 공에 인사이드 부분에 공이 떨어졌는지 이런 부분을 좀 체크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라인 스페어. 안정감을 잃지 않고 있는 스텔라 레크포르스입니다.
지금 크게 점수 차이가 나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남아있는 핀을 처리하면서도 기회를 엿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예.
아리안테이 선수의 입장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이렇게 스윙이 나올 수 있을 때 도망가는 것이 좋겠죠.
그렇습니다.
자, 스윙 연습을 하고 올라갔습니다. 지금 충분히 라인 좋고요. 조금 양 선수가 조금 다른 라인을 공략하고 있거든요.
예. 역시 십 번이 넘어가지 않는 아리안테이.
조금 더 아웃사이드 부분을 공략을 하고 있는 아리안테이 선수인데요. 자, 이번에 좀 꽉 차게 들어가는 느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십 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예. 아리안테이 선수는 역시나 이 스피드 조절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가 그날 컨디션을 좀 좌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도 이 아리안테이 선수의 스피드에 좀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십 번 핀을 빼기 위해서 또 스피드를 조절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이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예, 두 선수 모두 오 프레임 구 스페어가 기록됩니다. 아직까지는 뭐 근소한 점수차고요. 팽팽한 흐름으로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경기의 흐름이 약간 스페어의 위주로 가고 있습니다. 레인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여져요. 선수들 지금 레인 정비가 된 깨끗한 레인에서 지금 경기를 펼치게 됐기 때문에 지금 레인 변화가 조금씩 시작하고 있을 때거든요.
예.
이런 부분을 빨리 캐치를 해야겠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마찬가지로 공이 길게 밀려나간 상황이 됐는데요. 지금 레이크포르스 선수는 공의 lay down을 굉장히 약간 내리꽂는다고 해야 되나요? 거칠게 lay down을 시키는 그런 투구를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 지금 로프트가 잘 되지 않는 상태로 공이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리프팅이 잘 걸리지 않아서 공의 움직임이 본인의 어, 생각과는 다르게 끝에서 움직여주지 못했던 지난 샷이 나왔습니다.
예. 나란히 서 있었던 세 핀이 넘어갑니다.
비록 일곱 개의 핀이 남았었지만 일단은 스페어를 완성을 해줬고요. 아마 조금 답답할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줘야 할 상황인데 지금 본인의 그런 생각과 다르게 지금 잘 풀리지 않고 있는 핀란드의 레크포르스 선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좀 더 치고 나갈 수 있는 기회를 맞고 있는 아리안테이 육 프레임. 십 번 떨어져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십 번 핀이 남고 있거든요.
예.
자, 역시나 레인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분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된다면 두 선수 중에 어떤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먼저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이런 것도 지금 요번 게임의 승점을 가져갈 수 있는 선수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겠네요.
자, 투구. 네.
나인 스페어.
자, 네.
말씀 주신 대로 이제 칠 프레임으로 넘어가는데 여기서 누가 먼저 스트라이크를 칠 수 있느냐. 자, 후반부의 승부를 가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한 부분들이 또 상대방의 기선을 먼저 제압할 수 있는 그런 결과도 같이 가져오기 때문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멘탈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를 하거든요.
네.
이러한, 어, 여러 가지 방면에서 스트라이크를 누가 먼저 다시 찾아오느냐, 네, 이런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왼쪽 레인에서 스트라이크가 있었던 레크포르스 어, 조금 위험했습니다만 아웃 핀이 쓰러졌습니다.
십 번 핀을 빼기 위해서 약간의 조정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부분이 오히려 좀 두껍게 공략이 됐었던 투구입니다.
예,
지금 공의 로프트에 비해서 스피드가 좀 약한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공의 움직임이 입사각이 조금 더 많이 만들어졌었던 지금 투구고요.
그렇군요. 사 번이 서 있습니다.
자, 스페어. 네, 스페어 좋습니다.
일단 스페어는 됩니다.
일단은 차분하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 판 뭐 이 선승제이기 때문에 지금 점수가 총점과는 다르게 상대 선수만 이기면 괜찮아요.
네.
그렇게 되면 승점을 가지게 되고 그 다음 게임에서 다시 또 새로운 게임을 펼치게 되기 때문에 지금 양 선수 비록 많은 점수를 기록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충분히, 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두 선수에게 지금 남아 있습니다.
네, 칠 프레임 아리안테이 스트라이크를 재개합니다.
어, 좋습니다. 자, 먼저 시작을 했어요. 자, 아리안테이 선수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를 만들면서 기선제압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조금은 소강 상태로 접어들고 있었던 이 승부에 불을 붙이기 시작하는 아리안테이의 선수의 칠 프레임이었습니다.
아리안테이 선수는 지금 레인을 잘 읽고 있다고 보여져요. 한쪽의 차이로 인해서 십 번 핀이 남고 안 남고의 차이가 있을 것인데 그런 부분 잘 캐치를 해서 이번에 공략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레크포르스 선수의 마음이 조금 급해질 수도 있는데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레크포르스.
어! 자, 이에 질세라 또 바짝 또 다 따라가기 시작하는 레크포르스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환한 미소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인사이드 부분을 공략하고 있기 때문에 레인 변화는 두 선수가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자, 충분히 코치와의 대화를 통해서 이번 프레임에서는 또 스트라이크를 완성했어요.
레크포르스가 다섯 번째 프레임 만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고 다시 아리안테이.
자, 이번 투구
아웃핀.
지금 조금 어, 좀 승부를 걸었어요. 왜냐하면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팔, 구, 십 프레임을 접어들었기 때문에 조금 승부의 세기를 박을 수 있는 하나의 스트라이크를 더 완성을 하려고 했거든요.
예.
이러한 부분이 상대적으로 어깨로 밀어내는 공의 스피드를 조금 더 내는 결과가 나타났고 백핸드의 반응이 조금 더 길게 밀려가는 현상으로 네, 그렇게 발생이 됐습니다.
예. 나인 스페어 팔 프레임 아리안 테이였습니다.
일단은 더블은 기록을 하지 못했, 못했기 때문에 일단 두 선수의 그런, 어, 핀 차이는 지금 그렇게 크게 많이 나고 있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네. 아리안 테이 선수가 더블을 연결시키지 못했고 이제 구 프레임 스텔라 레크포르스 선수의 투구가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파운데이션 프레임이 벌써 다가왔어요.
네.
그리고 두 선수의 지금 핀 차이는 십여 핀 정도밖에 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블을 향해 던졌습니다. 레크포르스 두꺼워요.
아, 자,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서 지금 빅 파이브가 남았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된다면 이제 아리안테이 선수에게는 조금 유리한 상황으로 돌아가게 됐는데요.
여기서 더블이었다면 이 승부를 흔들어 놓을 수 있었던 기회였는데 어리원 빅 파이브 상황.
자, 하지만 또 메이드 할 수도 있어요. 메이드를 하게 된다면. 자, 바람과는 조금 다르게 아쉽게도 두 개의 핀만 처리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구 프레임 오픈이 기록되는 레크포르스.
일단 아리안테이 선수는 나인 프레임을 남겨놓고 있고요. 이 상황에서 지금 핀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지게 됐거든요.
네.
조금 더 편하게 가기 위한 본인의 스윙 연습을 하고 올라갔습니다. 지금 레인의 운영을 본다면 아리안테 선수가 굉장히 좀 편하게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아리안 테이
자, 이번 투구에서도 과감 없이 본인의 스윙을 잘 보여줬습니다.
첫 번째 게임 승리를 예감할 수 있는 시원한 스트라이크가 터졌습니다.
굉장히 스윙 좋았습니다. 깔끔하고 자신 있는 스윙, 그리고 파이팅까지 외쳐줬고요.
네. 두 선수 구 프레임의 명암이 엇갈렸고 이제 마지막 십 프레임 레크포르스.
자, 스트라이킹 아웃을 한다고 해도 백칠십팔 점을 기록하기 때문에 일단 승점은 아리안테이 선수에게 되겠습니다.
네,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 레크포르스입니다.
자, 일단은 스트라이크를 완성을 해주었고요. 삼 판 이 선승제이기 때문에 이번에 승점을 따지 못했다고 해도 이 다음 게임을 또 준비를 해야겠어요.
그렇죠.
어쨌거나 삼 전 이 선승제로 치러지는 준결승, 결승 이 승부는 어, 점수보다는 이제 승패가 중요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요.
그렇죠.
예.
매 게임 매 게임이 굉장히 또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네.
사실 이 레인 변화가 급격한 경우에는 두 선수 모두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도 끝까지 놓치지 않고 한 핀이라도 더 쳐서 승점을 가지고 가야 하겠습니다.
예.
자, 얇게 공략이 됐고요. 이 번 핀.
한 핀이 남아 있습니다. 포르스 선수가 결승에 올라오기까지 한 게임 최저 점수가 백육십팔 점이었는데요. 지금 이 남아있는 한 핀을 처리하게 된다면 백육십팔 점이 됩니다. 처리됐고 첫 번째 게임 레크포르스의 최종 점수는 백육십팔 점이었습니다.
자, 일단은 백육십팔 점으로 마무리를 하게 된 레크포르스 선수는 이 다음 게임을 좀 준비를 해야겠어요.
네.
네, 코치와의 대화를 통해서 이 다음 게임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지금 충분히 의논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레크포르스는 예선 그리고 본선에서 한 차례씩 백육십팔 점을 기록한 바가 있는데 오늘 결승에서 또 한 번 백육십팔 점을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마지막 프레임 들어가는 아리안 테이.
일단 승점을 가지게 돼가 됐고요. 첫 번째 게임 승점을 가지고 가게 된 아리안테이. 네. 자, 스윙 굉장히 편안해졌어요. 자, 초반에 긴장감 빨리 떨쳐버렸던 아리안테이 선수가 이제 좋은 점수를 기록을 해내고 있으면서 승점을 가지고 가게 됐습니다.
네. 첫 번째 게임 승리를 확정짓는 더블로 이어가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자, 공을 뿌려내는 스윙이 굉장히 지금 편안해졌거든요. 네, 간결하게 뿌려내, 뿌려내고 있고 뭐 스트라이크 안 나올 수가 없는 지금 그런 스윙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보다 편안하게 임할 수 있는 십 프레임 계속됩니다.
어, 조금 바깥에 지금 공략이 되었었는데도 스트라이크로 연결이 됐어요.
네. 역시 심리적으로 좀 편안해지다 보니까 그런 걸까요?
그렇죠.
좋은 투구가 계속되고 있는 아리안 테이 선수입니다.
조금은 본인의 의도와 다르게 조금 멀리 떨어진 공이지만 자, 저렇게 좀 긴장이 풀리면 정말 얇던 두껍지, 두껍던 간에 좀 저렇게 핀들이 도와주는 그런 샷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반면에 엄청 경직돼 있는 경우에는 내 의도와는 정말 다르게 공의 움직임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예. 스트라이크 아웃으로 끝내는 첫 번째 게임 아리안 테이입니다. 이백십육 점.
자, 활짝 웃으면서 나오는 모습이 정말 천진난만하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네.
자, 어린 선수들 근데 굉장히 또 볼링을 칠 때는 강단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전 이 선승제로 치러지는 결승전 첫 번째 게임 이백십육 대 백육십팔. 첫 번째 게임은 싱가포르의 아리안 테이 선수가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잠시 후에 두 선수의 두 번째 게임이 이어집니다. 잠시 후에 중계방송 이어드리겠습니다.